럭키야, 우리 이제 산책한 지 오 분밖에 안 됐어. <laughs> 럭키, 집에 가고 싶어? 집에, 집에 갈래? 럭키 집에 갈 거야? 아빠 좀 걷고 싶은데. 럭키, 앉아봐. 앉아봐. Sit. 아빠 봐야지. 럭키 아빠 봐. 옳지. 럭키 집에 가고 싶어요? 어. 아이고, 이제 산책 시작했는데 넌 집에 가려고 하냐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가자. 집에 가는 발걸음이 이렇게 총총총.
문이 열렸습니다.
안아달란 말이지? 럭키야, 집에 가니까 좋아?